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오후 다섯 시 넘어 대구와 성주, 고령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대구와 경북 내륙에 오늘 저녁까지 최대 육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고요. 내일 오후엔 남서 내륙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엔 울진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지면서 강한 비가 내리기도 했는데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 저녁까지 최대 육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고, 경북 동해안엔 내일 새벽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륙의 폭염특보는 계속 발효 중입니다. 오늘 구미는 삼십사 점 일 도까지 올랐는데요. 반면 울진은 최고 기온이 이십오 점 이 도에 머물렀습니다. 내일은 동해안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무덥겠고요. 충청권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대구와 남부지역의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으로 출발해 한낮에는 대구와 구미가 삼십삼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봉화가 십구 도, 안동 이십일 도로 비교적 시원하게 출발하겠고 한낮에는 삼십 도에서 삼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아침엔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가 예상되고 한낮에는 울진이 이십팔 도, 경주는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해 다음 주 초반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